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플러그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자리에 와 있는데요. 자, 주봉으로 보면 플러그는 어, 강한 하방을 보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어, 전체적으로 어, 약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되돌림을 줄 상태고요. 여기가 바닥권이라고 했을 때 어, 강하게 내려오고 있습니다만은 여기서 어, 브레이크가 걸릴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데일리 차트를 한번 보시면은 이백이 평에서 어, 저항, 저항을 막고 있는 모습인데요. 자, 그렇지만 여기 저점에서도 여기 약 어, 칠 달러에서 어, 십삼 달러까지 이렇게 올렸습니다. 그래서 어, 이백이 평에서 밀리고 저점에서 지켜준다면 여기 싸움에서 결국에 어떤 상하방 판가름이 날 것으로 보이는데요. 자, 그리고 현재 시점인 여기가 변곡이 가능한 어, 어, 지-, 지점으로 보고 있습니다. 여기 구조에서 보면 어, M 패턴이 완성되는 자리고요. 어, 그리고 어, 첫 번째, 어, 여기 새까만 게 트렌드 라인인데요. 트렌드 라인 하나를 돌파를 했고, 그리고 파란색은 더 큰 메이저 어, 트렌드 라인입니다. 어, major trend line에서는 어, 잠시만요. 하나, 둘, 셋. 자, 세 번째, 어, 트렌드 라인 세 번째는 어, 어떤 강한 어, 저항, 지지 저항 역할을 합니다. 세 번째에서 열, 역시 강하게 밀리고 있는 모습인데요. 어쨌든 여기 구조에서 어, 데일리로 차트를 보면은 어떤, 어, 어떤 그, 어, 변곡이 가능한, 어, 모양을 조금씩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어떤, 어, 좀 더 시간을, 어, 시간을 보낸 이후에 지지가 되면, 어, 갑자기, 어, 상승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만약에 떨어진다면, 여기가 무너진다면, 어, 매수 매도 싸움에서 무너진다면 약 육 달러까지가 다음, 어, 숏, 어, 하방으로 떨어질, 떨어질 수 있는 가격대로 보입니다. 어, 무너진다면은 약 육 달러. 그리고 타겟은 똑같습니다. 타겟은 역시 십육 달러 그리고 이십육 달러를 어, 최종 타겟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나스닥이 강한 하방을 보이고 있는데요. 어, 플러그가 거의, 어, 플러그는 자리를 어, 지키고 올라가 줄 수 있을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자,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